잠언 팔 장 이십이 절에서 삼십일 절까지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그분의 일의 시작, 곧 옛적에 그분의 일을 시작하시기 전에 나를 가지셨다. 영원전 태초부터 땅이 생기기 전에 내가 세움을 받았다. 깊은 바다가 없고 물이 풍부한 샘들도 없었을 때 내가 태어났으며 산들이 세워지기 전 언덕들이 있기 전에 내가 태어났다. 주께서 땅과 들판과 세상의 첫 티끌조차 만드시기 전에 주께서 하늘을 지으시며 깊은 바다 표면에 태를 두르실 때에 내가 거기 있었으며 주께서 위로 구름들을 두시고 깊은 바다의 샘들을 확정하실 때 주께서 바다의 경계를 정하여 물이 그분의 명령을 어기지 못하게 하시며 또 땅의 토대를 정하실 때에 나는 그분 곁에서 창조자이었고 매일 나는 기쁨으로 충만하였으며 항상 그분 앞에서 즐거워하였고 그분께서 만드신 온 땅에서 즐거워하며 인생들을 기뻐하였다. 제목은 창조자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창조자 예수 그리스도 제목입니다. 이십이 절에 여호와께서 그분의 일의 시작, 곧 옛적에 그분의 일을 시작하시기 전에 나를 가지셨다. 이 하나님께서 모든 일 시작하시기 전에 나를 가지셨다 그랬는데, 이 나, 나는 우리 여기 팔 장에서 쭉 보는 대로 이 지혜, 지혜입니다. 지혜, 지혜. 그래서 하나님께서 특별히 옛적에 그분의 일, 다시 말해 천지를 창조하실 때에 지혜로서, 지혜를 가지고 지혜로서 이 세상의 모든 것을 창조하시고 하나님의 일을 시작하셨다 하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실 때 지혜로서 창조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의 지혜로서 모든 것을 하셨으니 모든 일에 있어 부족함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상의 모든 것은 부족할 것이 없어요. 완벽한 것이고 또 완전한 겁니다. 그러니 우리가 우리 자신을 볼 때에도 나는 왜 이럴까? 나 참 못났다, 부족하다 하는 생각이 들 때가 있지만 사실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왜? 하나님께서 나를 지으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지혜로서 나를 만드셨는데 우리는 부족한 그러한 사람이 아닙니다.
그러니 자기 자신을 보면서 뭐 한없이 부족함을 느끼고 탓하고, 예, 그럴 이유가 없어요. 물론 하나님 앞에서 신앙적으로 영적으로 온전히 만들어지지 못한 그러한 자신의 모습을 볼 때에는 우리가 참으로 하나님 앞에 또 부족함을 느낄 수 있고 또 자기 자신을 만들어가는 그 일에 더욱더 힘을 써야 되지만, 한편으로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그러한 피조물로서 우리는 전혀 부족할 것이 없는 그러한 존재인 겁니다. 그러니 하나님 앞에서 감사하면서 하나님께서 지혜로서 나를 만드셨다. 하나님께서 지혜로서 이 세상의 모든 것을 창조하셨다 하는 것을 생각할 때에 그 하나님 의지하면서 우리는 신앙적으로 영적으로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더욱더 잘 만들어가는 그러한 자로 또 살아가며 힘쓰면 족한 겁니다. 또 지혜로서 세상을 창조하셨다 하는 것뿐만이 아니라 이 지혜, 이 지혜는 우리가 계속해서 보고 있는 것처럼 궁극적으로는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래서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실 때 지혜로서 하셨다. 다시 말해 세상을 창조하실 때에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모든 것을 창조하셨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창조하실 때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창조하셨다 하는 의미는 이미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시기 전부터 예수 그리스도는 존재하고 계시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 특별히 성자 그리스도 예수님께서 존재하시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실 때 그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그 예수님으로서 세상을 창조하신 겁니다. 그러니 예수 그리스도는 이미 그 전부터, 정확하게는 영원부터 계신 분입니다. 영원부터. 그 영원이 언제인가? 이십삼 절에 영원 전 태초부터 땅이 생기기 전에 내가 세움을 받았다. 예, 예수 그리스도 태초, 예, 태초부터 계신 분입니다. 태초에 계신 분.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태초는 우리가 아는 것처럼 창세기에 나오는 태초가 아니고 요한복음의 태초인 겁니다. 창세기 일 장 일 절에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다. 그때의 태초는 이 세상의 시작, 세상을 창조하시는 그 태초를 가리키는 것이지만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 있는 태초, 태초에 말씀이 계셨다. 그 태초는 단순히 이 세상을 만드신 그 시작이 아니라 영원전, 시작도 없고 끝, 끝도 없는 예, 그 태초를 가리키는 겁니다. 영원전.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예, 시작도 없고 끝도 없고 영원히 계시는, 예, 태초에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 성자 하나님이신 겁니다. 그러니 성부 하나님께서 그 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이 세상을 창조하신 겁니다. 그것이 이십사 절부터 이 끝절 삼십일 절까지 쭉 말씀이에요. 그래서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에 보면 깊은 바다가 없고 물이 풍부한 샘들도 없었을 때 내가 태어났으며 산들이 세워지기 전 언덕들이 있기 전에 내가 태어났다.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아들이시면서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시면서 하나님의 아들이에요. 여기 특별히 이십사 절과 이십오 절에 태어났다 하는 말씀이 나오는데, 이 태어났다 하는 것은 뭐 우리 인간이 볼 때에 우리 인간과 똑같이 부모가 자식을 낳는 것 같은 그런 태어난다 하는 그러한 의미는 아닙니다. 그런 것이 아니라 이것은 쉽게 말하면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표현으로서 태어났다 하신 겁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예, 라고 해서 또 태어났다 라고 해서 예, 그 성자 예수님께서 성부 하나님보다 더 못한 존재로 우리는 여겨서는 절대 안 됩니다. 우리는 자녀, 자녀가 부모에게서 태어났다라고 하면 이 자녀와 부모의 어떤 본질적인 차이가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 본문에서 태어났다라고 한다고 해서 성부 하나님과 성자 예수님 사이에 무슨 차이가 있고 본질적으로 다르다라고 우리가 여겨서는 안 되는 겁니다. 또 태어났다라고 해서 성자 예수님은 피조물 중에 가장 으뜸이다 라고 해서도 안 되는 겁니다. 그렇게 주장하는 이단들이 있었어요. 있었습니다. 예수님은 피조물 중에 제일이다. 사람과는 다르지만 하지만 하나님께서 만드신 피조물 중에 으뜸이다 했던 예, 초대교회의 이단도 있었고, 또 예수님은 하나님과 동일하지 않다. 그저 유사한, 유사한 그러한 분이다 하고 주장했던 이단도 있었던 겁니다. 또 인간이 절반이고 뭐 하나님이 절반이다 하는 것도 다 이단이에요. 다 이단인 겁니다. 여기서 그저 태어났다 하는 것은 하나님의 아들이다 하는 그러한 표현으로서 우리가 이해하면 족한 겁니다.
근데 특별히 하나님은, 성부 하나님은 아버지이시고 성자 예수님은 아들이시다 그랬는데, 이 아버지와 아들의 관계로서 표현해 주신 것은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세상에서 하나님을 나타내 보여주신 모습에 불과합니다. 하나님 아버지이시다, 또 성자 예수님은 아들이시다 라는 것은 우리에게 나타내 보여주신 이 삼위일체 하나님의 모습일 뿐인 겁니다. 다시 말해 삼위일체 하나님은 실질적으로 모든 면에 있어 똑같습니다. 동등하신 분이에요. 우리 그 웨스트민스터 요리문답, 소리문답 제육 문인가요? 거기 보면은 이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은 권능과 영광과 또 이 모든 면에 있어 다 동등하시다 그랬습니다. 동등하시다. 그렇기 때문에 성부 하나님 아버지, 성자 예수님 아들이라고 한 것은 우리에게 예수님께서 육신의 몸을 입고 이 세상에 오셔서 우리에게 나타내 보여주신 그러한 모습인 것이지, 실제로는 삼위일체 하나님 모든 면에 있어 동등하신 겁니다. 동등하신 하나님. 그래서 우리가 이 삼위 하나님을 생각할 때 두 가지 면을 다 생각해야 됩니다. 하나님은 모든 면에 있어 다 똑같으시다. 동등하신 분이다. 하지만 우리에게 나타내 보여주실 면에 있어서는 성부 하나님 아버지로, 성자 예수님 아들로서 우리에게 나타내 보여주셨다는 것. 예, 그 두 가지 차이를 우리가 구분할 줄 알아야 하나님을 바로 섬기고 또 예수님을 바로 알고 바로 섬길 수 있는 것이지, 그 구별하지 못하기 때문에 예수님은 하나님이 아니다. 예수님은 그저 인간이다. 또는 인간이 얼만큼 있고 하나님이 얼만큼 있고 섞여 있는 그러한 분이다 하는 이 잘못된 그러한 또 이 주장을 하게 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삼위일체 하나님의 두 가지 이 측면을 다 생각해야 돼요. 두 가지 측면. 그래서 이십육 절에서 이십칠 절도 주께서 땅과 들판과 세상의 첫 티끌조차 만드시기 전에 주께서 하늘을 지으시며 깊은 바다 표면에 테를 두르실 때에 내가 거기에 있었으며, 천지를 창조하실 때 예수 그리스도께서 거기에 함께 계셨다 그랬습니다. 함께 계신 겁니다. 삼위일체, 삼위 하나님께서는 늘 함께 일하십니다. 혼자 일하시는 것이 아니라 늘 함께 일하세요.
예수님께서 세상에 오셔서 역사하시고 일하시는 것 같지만 사실 그때에도 성부, 성령 하나님께서 함께 일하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실 때에도 삼위 하나님께서 함께 창조하시는 겁니다. 이십팔 절에 주께서 위로 구름들을 두시고 깊은 바다의 샘들을 확정하실 때 주께서 바다의 경계를 정하여 물이 그분의 명령을 어기지 못하게 하시며 또 땅의 토대를 정하실 때에 나는 그분 곁에서 창조자이었고 매일 나는 기쁨으로 충만하였으며 항상 그분 앞에서 즐거워하였고. 예. 세상 창조하실 때 예수님께서 특별히 삼십 절에 나는 그분 곁에서 창조자였다 그랬습니다. 그분 곁에서 창조자였다. 이 그분, 예, 성부 하나님을 뜻하는 것인데 성부 곁에서 성자 예수님은 창조자이셨다 그랬습니다. 창조자이셨다. 창조자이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이 세상 만물을 창조하신 겁니다. 예, 창조하신 거예요. 우리 특별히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함께 일하신다 그랬는데 그 중에 어떤 분이 세상을 창조하셨는가 라고 할 때 우리가 성경적으로 보면 성자 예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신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부, 성자, 성령의 이 창조 사역에 있어서의 각자 하신 그러한 일이 있다 하는 거 우리 몇 번 살펴보았는데 이 성부, 성부께서는 그 모든 창조 계획을 하신 겁니다. 계획, 계획을 하신 게 성부 하나님이세요. 고린도전서 팔 장 육 절, 고린도전서 팔 장 육 절에 그랬죠. 우리에게는 하나 하나님 곧 아버지가 계신다. 만물이 그분에게서 나왔고 우리는 그분을 위하여 있다. 그랬습니다. 예, 하나님 아버지로부터 모든 만물이 나왔다. 그랬으니 모든 이 천지를 창조하는 그 계획하시는 일을 성부 하나님께서 하신 겁니다. 그리고 성자, 성자께서는 그것을 직접 실행하신 거예요. 그 팔 장 육 절 뒷부분에 또 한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계시니 만물이 그분으로 말미암아 있고 우리도 그분으로 말미암아 있다. 그렇습니다. 그래서 성부 하나님은 창조 계획하신 것이고 그것을 실행하신 분이 성자 예수님인 겁니다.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있다 그랬으니 예, 예수님으로 인해서 세상을 창조하신 겁니다.
요한복음 일 장 삼 절에도 그랬죠. 요한복음 일 장 삼 절에도 만물이 그분을 통하여 창조되었으며 창조된 것 중에 그분 없이 창조된 것은 하나도 없었다. 예, 예수님을 통하여 창조하셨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성부 계획하셨고 성자 실행하셨고 성령, 성령, 성령의 능력으로서 하나님이 창조하신 겁니다. 창세기 일 장에 보면은 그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실 때에 하나님의 영이 수면 위에 감돌았다 그랬는데 성령, 성령의 능력으로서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창조하신 겁니다. 그래서 삼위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실 때 함께 일하세요. 특별히 성부께서는 계획하시고 성자는 실행하시고 그때에 성령의 능력으로서 세상을 창조하시는 겁니다. 우리 구원도 똑같다 그랬지요. 구원. 우리를 구원하시는 역사도 똑같은 겁니다. 성부께서 세상 창조를 계획하신 것처럼 우리의 구원을 다 계획하시는 겁니다. 구원을 계획하신다 하는 그 표현이 예정하시는 것이고 선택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성부께서 우리의 구원 예정하시고 선택하시고 또 성자께서 세상 창조 실행하신 것처럼 구원의 역사도 똑같은 겁니다. 우리의 구원을 직접 예수님이 실행하신 거예요. 그래서 이 세상에 오셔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그것을 통해 우리의 구원을 이루시, 우리 구원 얻도록 하시기 위해서 직접 모든 것을 실행하신 겁니다. 그리고 성령, 성령의 능력으로 세상 창조하신 것처럼 역시 구원도 성령의 능력으로서 우리로 하여금 믿어지게 만드시고 구원을 이루어 가게끔 만드시고 하나님 앞에서 진리를 깨달아 순종하도록 만드시는 것이 이 성령 하나님이신 겁니다. 그래서 창조나 구원이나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하시는 그 일이 이와 같이 똑같은 겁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는 특별히 그 중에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께서 창조자, 예, 창조자로서, 성부 하나님은 창조주 그랬지 않습니까? 창조주, 예, 창조주 성부 하나님. 하지만 성자는 창조자, 창조자로서 모든 세상을 예수님께서 창조하신 겁니다. 그래서 마지막 삼십일 절에 그분께서 만드신 온 땅에서 즐거워하며 인생들을 기뻐하였다. 예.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신 후에 보시기에 좋았다 하시면서 기뻐하셨는데 그때 성부 하나님만 기뻐하신 것이 아니라 성자 예수님께서도 삼위일체 하나님으로서 그 안에서 함께 기뻐하시고 함께 즐거워하시고 함께 영광을 또 다 누리신 겁니다.
오늘 이 본문 우리 잠언 팔 장에 이 지혜, 지혜를 얻어라 하는 말씀 쭉 나오다가 이 중간에 갑자기 천지를 창조하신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이 지혜를 얻는 것이 세상의 보화를 얻는 것보다 더 귀하다. 이 지혜가 가장 가치 있고 가장 귀하고 복된 것이다 하는 말씀 속에 예수님에 대한 말씀이 다 들어있는 겁니다. 그것은 참된 지혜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로 알라 하는 겁니다. 바로 알라. 지혜가 얼마나 귀한 것인 줄을 알아라. 예수님이 지혜이신데 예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셨짠, 창조하신 것이다. 그러니 참된 지혜이신 예수님을 얻기만 하면 세상을 창조하신 그 능력의 지혜가 내 것이 되니 참으로 그러한 자가 복 있는 자, 그러한 자가 지혜 있고 명철을 얻게 되는 그러한 자가 된다 하는 것을 바로 알도록 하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특별히 창조에 관한 말씀이 이 중간에 딱 들어있는 겁니다. 그러니 우리는 세상을 창조하신 이 지혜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가장 귀하게 여겨야 됩니다. 가장 귀하게. 세상의 보화를 귀하게 여긴다 한들 그 보화를 만드신 분, 만드신 분보다 더 귀하겠어요? 아무리 세상에 가치 있고 좋은 것이 있어도 그것을 창조하신 분보다 더 귀할 수 없는 겁니다. 그러니 예수님을 가장 귀하게 여겨라. 그리고 그 예수님을 가까이 하면 할수록 더욱더 지혜로운 자가 된다 하는 것을 알도록 하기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창조, 예, 사역에 대해서 쭉 말씀을 기록한 겁니다. 그래서 오늘 창조자 예수 그리스도 그랬어요. 창조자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께서 특별히 삼위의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실 때 예수 그리스도께서 창조자로서 모든 일을 하셨다. 예수님이 지혜이시다 하는 것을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하고 깨닫고 그 예수님을 늘 가까이 함으로써 우리도 예수께서 지혜가 있는 삶, 점점 더 지혜롭게 되는 그러한 저희들의 생활이 다 되어야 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세상을 창조하실 때 예수 그리스도께서 특별히 창조자가 되셔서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또 예수님을 통하여 이 세상을 다 창조하신 이 역사에 대해 상고케 하시니 감사합니다. 예수님께서 참된 지혜가 되시기 때문에 그 예수님을 통하여 창조하신 이 세상이 이처럼 완벽하고 하나님 보시기에 참으로 아름답고 하나님 기뻐하시는 그러한 또 모든 피조 세계가 되었는데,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 세상을 볼 때에 하나님의 그 지혜가 얼마나 놀라운지를 깨닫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 지혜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가장 귀하게 여길 수 있는 저희들의 믿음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저희도 지혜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믿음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